무슨 알죠? 한 이 은하단 안에, 은하군 안에 720개가 있으니까 이 계산하면 나오잖아. 이렇게 많은 인간이 사는 별이 있는데 이것이 우주에서 볼 때는 실제는 이거는 우리나라의 저 남해안에 양식장, 가두리 양식장 만들어 놓은 거 똑같아. 무슨지 알죠? 태평양 바다가 있는데 양식장을 만들어 놓고 거기다 물고기를 키우는 거와 같단 말이야. 내 말이 무슨지 알죠? 양식장이 저 남해안에 가면 있어요. 그거와 태평양 바다를 한번 비교해봐. 이거는 양식장이야, 양식장. 네, 무슨지 알죠? 우리가 직접 만들어 놓고 양식을 하고 있는 거란 말이야. 양식장. 그 태평양 바다는 뭐예요? 은하계지. 네, 그래서 이 인간이 사는 이 요 안에 720개의 지구가 있어 없어? 있는 거야. 720개의 지구가 은하계 안에 흩어져 있다. 거기에 인간이 사는 별이 있는데 우리가 비행접시를 타고 거기까지 갈 과학기술이 발달될 수가 없어. 서로 교류가 안 돼. 문화 교류 전부 차단이야. 이 지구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인간을, 종자를 여러 종류를 만들어가지고 이걸 차단시켜놨어. 언어가 서로 안 통하게. 언어를 혼잡하게 하는 이유가 뭐예요? 언어를 혼잡하게 해놓은 이유가 있단 말이에요. 이 처음부터 언어가 통일하면 전쟁을 무진장해버려. 통제가 가능하니까. 그런데 고려시대 때 무관들이 정권을 잡았잖아. 근데 몽고가 전 세계를 다 지배했어. 유럽까지 다 지배했는데 한반도는 기마민족이 들어오기가 불편해. 말 타고 달리는 놈들이 청천강을 넘어온다거나 백두산을 넘어오기가 어렵단 말이야. 설산이니까. 그러면 나머지 전부 사면이 물이야. 거기 기마민족들이 달려 들어가기가 어렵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징기스칸이 머리가 좋아요. 한반도에 자기들 군대를 들이보내려면 뭐 강감찬이나 을지문덕 연개소문 같은 사람들이 강물을 막아가지고 내려 떨어버리니까 오다가 그냥 말이고 사람이고 다 떠내려가는 거야. 그냥 말이 배를 타고 온다는 게 쉬운 게 아니야 이게. 그 당시 무슨 뭐 큰 배가 있었던 것도 아닌데 말을 배에 실어가지고 뭐 한반도로 도하해 온다는 거 굉장히 어렵단 말이야. 도망가면 거기 딱 나머지 백두산 고산지대지. 말이 넘어간다는 건 가다가 다 죽어요. 그러니까 도저히 한국을 쳐들어간다는 건 불리하잖아. 걔들은 말을 타고 전속력으로 질주하는 민족인데 그 배 타고 가다가 다 죽는다 이 말이지. 그러니까 전략을 어떻게 써?
이순신 장군처럼 지기술을 써. 지기술이 뭐요? 야, 한반도는 전쟁하지 말고 우리가 유럽까지 점령했으니까 그냥 한반도에는 야, 사신이나 보내. 조용하게 항복하라고. <laughs> 사신이 온단 말이에요. 나와서 고려왕한테, 고려 황제한테, 야, 너가 그냥 조용히 우리가 쳐들어오지 않을 테니까 형제국으로 지내자. 어? 우리가 형님하고 너가 동생 해라. 친형제처럼 지내자. 아니, 얼마나 좋아. 전쟁 안 하고 다른 나라가 다 맥혔다는 소리를 들었는데 그렇게 합시다. 사인해. 그래가지고 그냥 사신하고 협의해가지고 형제 나라가 돼버렸어. 그 전 세계에서 형제 나라를 만든 나라는 우리나라뿐이야. 다른 나라는 전부 칼 들고 들어가서 모가지를 댕강댕강 그냥 다 날려가지고 점령군으로 들어갔어. 근데 코리아만, 고려만 칼을 들고 가지 않고 자기의 딸을 보내가지고 왕비로 노국공주를 앉히고 형제군이 형제간이니까 사돈을 맺자. 얼마나 특이해. 그래서 한반도를 점령한 거야. 무혈 점령이지. 전술이 특이하지. 말 가지고 오면 군사 죽을 거 계산 다 하고 그러잖아. 그럼 우리도 개 들어오면 죽을 거 계산하고, 아예 손해 나느니 그 전쟁 때 없어질 말 사람들 계산하니까 아예 그냥 조용히 조공을 바치는 게 좋겠다. 그래 우리가 조공이 시작됐어. 그래서 매년 여자들 몇백 명, 뭐 말 몇 마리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개들을 가져갔어. 그래가지고 나중에는 조공을 받기를 싫어 받지 말고 제주도에다가 말을, 몽고가 제주도에다 말을 좀 기르자 해가지고 제주도에 말을 기르게 해줬어. 그 말을 가지고 일본으로 쳐들어가겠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지? 그러니까 조선은 수군이 발달됐으니까 조선 수군을 이용해서 일본을 쳐들어가겠다는 전략이야. 그래서 조선하고는 형제를 맺잖아. 왜 그렇게 됐어? 다른 나라 가서 다 점령해버렸는데 그런 전략이 있듯이 말이야. 그러니까 이 은하계도 여기에서 이쪽으로 쳐들어가는 길이 어렵게 해놓은 거야. 마치 징기스칸 같은 사람이 한반도로 말을 타고 진격할 수 없는 그런 지형을 가지고 있는 거야. 그 여기에 내가 신이 오는 거야. 사도부도 신인출. 아니 뭐 섬도 아니고 섬이 아닌 것도 아니야. 그러니까 제일 싫어하는 게 몽고군들이 말이 물을 무서워해. 배를 타는 걸 꺼려한단 말이야. 이거를 알고 있는 거지.
그래서 그냥 조용히 협박으로 한반도와 형제간을 맺자. 아니, 몽고 황제가 고려 황제한테 형제를 맺읍시다. 그런데 그거 반대하면 전쟁이야. 조용히 형제를 맺어가지고 우리는 고려시대 때 몽고를 받아들였어. 우리가 또 몽고민족이니까 <laughs> 받아들였는데 여기는 그렇지가 못해요. 왕래가 불가능해. <laughs> 왕래가 불가능해, 만약에. 그런데 그때 몽고가 일본을 쳐들어간다고 상상도 못해. 이건 완전 바다 위에 떠 있으니까. 그렇잖아. 우리나라 정도는 그렇게 해서 눕혔어. 일본은 가봐야 안 맥혀. 그냥 아예 일본은 놔둬버린 거죠. 지형이 그렇게 물을 싫어한다, 그 애들이. 물이 있는 데는 안 가는 거야. 막 육지는 그냥 가서 쳐들어가는데. 이와 같이 이 은하계는 이 공간에 물이 있는, 물이 아니라 허공이 있는 거지. 거리가 원체 머니까 인간이 거기까지 갔다 오면은 여기까지 가는데 다음 은하계까지 가는데 250만 년이 빛의 속도로 가야 돼. 빛의 속도는 250만 년이면 우리 역사가 얼마야? 인류의 역사 지금 10,000년이야. 뭐 기껏해야 한 10,000년 인간이 제대로 사람답게 산 지는 한 몇천 년밖에 안 됐잖아. 250만 년을 빛의 속도로 가야 된다 이 말이야. 뭐 기차 타고 갔다가는 몇천억 년이 걸리니까 안 되지. 비행기로 가려면 몇천억 년이 걸려. 그런 거리에 뚝뚝 떨어져 있어. 은하계들이. 수도 없어. 여러분이 이름을 안드로메다 붙여놨지 백궁에서는 그 안드로메다가 아니야. <laughs> 관리번호가 있을 뿐이지 뭐 별의 이름이 어디 있노? 관리번호가 있을 뿐이지. 알겠죠? 네, 그래서 이 별을 여러분같이 지금 과학자들은 뭐 어떻게 돌아갈지 몰라. 별에 대해 자세히. 우리 주변에 막 금성, 목성, 토성, 이 지금 우리 이 천상열차 분야지도 있잖아. 천상열차 분야지도 있는 그 별, 그 정도 우리가 파악하고 있는 뿐이야. 알겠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가장 가까운 은하계가 250만 광년 빛의 속도로. 근데 내가 온 별은 이게 백궁이야. 500궁은 자세히 보면 십자가 같아 보이지? 이 십자가 같아 보이지? 응? 이 500궁은 실제 여기서 가려면 120억 광년. 그럼 120억, 빛의 속도로 120억 년을 가야 되는 데서 내가 밤마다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 우주를 어떻게 만들어서 늘렸다 줄였다 또 해. 이걸 우주를 오므리기도 하고 늘리기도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상상 못하는 세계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영혼은 기가 막힌 보물이야. 각자가 자기 영혼을 무한대로 가져가는 거야. 그리고 이 은하계를 다, 이런 은하계를 다 다닐 수가 있어요. 백궁에 가면. 아, 야, 오늘 점심 먹고 안드로메다 갔다 오자. 그러면 갔다 오는 거야. 재밌어 없어요? 안드로메다 착륙할 필요도 없어요. 아름다운 비행접시를 타고 안드로메다 상공을 다 볼 수가 있잖아. 그 은하계를 돌아다닐 수 있잖아. 빛의 속도로. 에? 아름다운 이 우주를 여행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여러분 뇌에 몇 프로? 여러분 뇌에 몇 프로를 지금 쓰고 있어요? 1%. 요만큼을 여러분은 쓰고 있는 이게 1%예요. 요게 100개가 모인 게 뇌잖아. <laughs> 뇌의 1%를 쓰는데 백궁에서 여러분을 만들 때는 여기다 첨단 100회를 넣어놨어. 근데 그게 여러분 지금까지 안 썼어. 내가 이제 와가지고 100회를 쓰는 법을 알려주는 거야. 천사 들어가고 뭐든지 들어가게, 축복이 들어가게 해놓은 거잖아. 100회 막으면 축복이 뭐가 없잖아. 이거를 3억 년, 4억 년 전에 여러분들 뇌 속에다 그걸 넣어놨단 말이야. 그게 뇌의 99%를 차지해. 근데 여러분 써나 그거? 안 써. 1%밖에 못 써. 그 100회를 쓰게 해주는 자가 내야. 처음에. 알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 100회를 축복받은 자는 그 99%를 쓰게 해주는 게 100회를 축복이야. 거기서 우주의 안테나가 꽂혀버려. 노다지 통신이 오고 가고 이게 일어나는 거지. 그러기 전에는 여러분들은 미아야. 그냥 놔둔 거지. 알겠죠? 그래서 이 120억 광년에서 이 지구로 왔다리 갔다리 하잖아. 그러니까 이 302 별의 숫자가 지구 인간이 사는 362무 8800%를 나는 시간이 있어요? 공간이 있어요? 시간과 공간을 마음대로 하는 자잖아. 다 다니는 거야. 다니면서 여러분들을 그 중에서 엑기스를 골라서 다시 가져가고, 백궁은 어마어마하게 많은 아름다운 세계를 가지고 있어. 그러니까 전 많은 별을 만들어 놓고 거기서 골라내고 있잖아. 이건 마치 묘목밭을 만들어 놓고 좋은 종자를 뽑고 있는 중이야.
재미있어 없어요? 그러니까 함부로 우리 지구를 다른 별에 있는 사람들이 와서 들어오면 되겠나? 안 돼요. 침범을 못하게 해놨어. 착륙을 불허하게 해놨다니까. 그래서 미래에도 우주인들이 지구에 착륙하는 일은 존재하지가 않아. 알겠죠?
네.
내가 왜 영적으로 왔겠어? 그래 안 그래요? 응? 이 비행기 없이 타고 오면 여기서 살아남을까? 전쟁을 해야 돼, 전쟁. <laughs> 여러분하고. 그래 안 그래? 외계 물체가 들어오는 그 순간에 여기 착륙할 때 끝장나버려요. 끝장. 알겠죠? 그래서 서서히 여러분을 바꿔가는 거예요. 팔란봉군처럼 해가지고 말이야. 맞아, 맞아. 누가 보면 저희 이도령 저 자식이 순저그 관직에 떨어져가지고 백수 건달이 되어 왔구나. 이런 정도로 오해를 하게 만들어가지고 <laughs> 여러분들에게 서서히 다가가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지금 이야기하는 건 이 시간적으로 보는 이 역사는 언제나 정지를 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아틀란티스 문화 같은 것도 지구가 오래 가면 또 다시 그 문화가 바닷속으로 들어가죠. 그러니까 여기는 언제나 정지를 목적으로 하는 게 역사야. 별을 농사짓던 자들이 멈추는 곳, 멈출 때까지가 역사다. 맞아, 맞아. 앞은 뭐예요? 미래는 뭐라고? 미스테리. 미래는 미스테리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들. 과거는 역사고 히스토리고, 히스토리와 미스테리 사이에 present가 있는 거예요. 현재가. 무슨 이해가죠? 그러니까 그 여러분들은 이 시간의 노예가 돼 있어요. 역사의 노예가 돼 있고, 실제는 무한대 우주 공간을 이동하는 자가 여기 와 있는 거예요, 지금. <laughs> 답이 대충 됐죠?